좌천된 김부장이 부실한 저녁을 먹으려는데 망연자실 라면까지 쏟아지며 멘탈이 나가고 공장 실세인 이반장에게 면담을 구해보려 삼겹한 대접하는 김부장인데
우와! 음!
이제 말씀하세요. 뭐 하실 말씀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 나도 그 본사에서 팀장 오래 해봤는데 다 내 맘 같지 않잖아요. 다들 지들 생각만 하고. 아, 근데 여기 사람들이 참 잘 따르더라고, 이 반장을. 그 뭐예요? 예? 뭡니까? 아니, 그러니까 본인만의 조직관리 철학이 있으신지 해서.
일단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직원분들이랑 독서 토론을 해요. 계절별로 연극 같은 것도 올리고요.
연극.
단체 명상도 하고요.
오, 단체 명상. 거짓말이죠?
<laughs>
아니, 웃겨요?
웃겨요.
아니, 그래도 회사 선배가 좀 배우겠다고 어? 뭐 좀 물어보면 그걸 정성껏 대답을 해줘야지.
배워서 뭐 하시게요?
뭐 하긴요. 본사 들어가면 임원 달면 좀 써먹으려고 그랬지.
돌아가세요, 본사로?
그럼요. 왜요? 뭐 못 갈 것 같아요?
네. 중대재해처벌법 때문에 반드시 배치해야 되는 안전관리자. 하지만 누가 해도 상관없어. 그냥 누구든 있기만 하면 돼. 특별한 기술도 없고 몸값만 비싼 에이씨티 사무직들의 회사 생활 마지막 종착지. 그게 팀장님 자리예요. 못되게 말씀드려서 죄송해요.
뼈를 때린 이반장의 말에 씁쓸해지는 김부장.